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이일 쉴만한 물가 교회 온라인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사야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근거해서 예배보다 소중한 것이 무엇입니까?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파기한 죄를 하늘과 땅의 증인 앞에서 제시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 죄의 목록을 우리들은 수요 새벽 예배를 통하여 생각을 해 보았는데, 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한 죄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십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두 번째 죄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그 구조가 조금 복잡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두 번째 죄는 제물과 성회와 기도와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두 번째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아니하면 성회로 모여 제물을 바치고 기도를 드리는 것을 원치 아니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두 번째 죄는 무엇입니까? 우리들은 본문 십삼 절 하반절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하나님께서 지적하고 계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두 번째 죄는 그들이 악을 행하면서 성회로 모이는 것입니다. 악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명사는 아젠인데 그 근본적인 뜻은 문제, 슬픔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의미가 확장이 되어져서 악, 부정이란 의미로 사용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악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된 행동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문제가 발생을 하였을 때에 그들은 철저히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데 그들이 그렇게 행동하지 아니하였을 때에 하나님의 입장에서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는 슬픔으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이러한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지속되어지는 것이 악입니다. 그러므로 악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은 결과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악을 행하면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성회로 모이고 기도를 드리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치 아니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본문 십일 절과 십삼 절 상반절에서 악을 행하면서 바치는 제물을 원치 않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단어는 가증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가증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명사가 구약 성경에서 종교적으로 사용되어지는 예를 살펴보면 우상숭배와 레위기 십일 장에서 음식법에서 부정한 음식과 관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을 행하면서 드리는 제물을 하나님께서는 우상숭배를 하는 것과 음식법에서 부정한 음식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과 동일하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는 악을 행하면서 모이는 성회를 원치 아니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십이 절과 십삼 절 중반절부터 읽겠습니다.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라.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예배로 모이는 것을 생명으로 여기는 한국교회의 입장에서 보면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악을 행하면서 모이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지 아니하십니다. 셋째로 악을 행하는 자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받지 아니하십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십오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악을 행한 자의 기도를 받지 않는다는 사실은 우리들에게 충격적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손에 피가 가득하고 악을 행하면서 성회로 모여 제물을 바치고 기도를 드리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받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깨달아야 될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예배보다 소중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셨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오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에 악을 행하지 아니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악을 제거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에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악이 조금이라도 있다고 하면 회개하게 하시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